19살 때부터 11년 딱 하면 1억 모으겠는데? 열심히 모으면 더 모으고. 아니 저게 또 쉬운 일이 아니잖아 저게. 야 저거 11년 한다고 생각해봐라. 쉬운 일이 아니야 저게. 그냥 사무직이랑 다르잖아 또 노동 강도가. 대단한 거지. 19살에 취업해서 30대인데 3억 모았다고요? 근데 왜 나한테는 후원을 하나도 안 했어? 나 지금 당신이 부러운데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.
왜 나한테 자랑해? 도도한 동생님이 나한테 자랑해. 나한테 왜 자랑하는 거야 나한테? 밥 한번 사주시게? 자랑했으면 밥값은 내셔야지. 자랑했으면 밥값은 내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안 되겠다 이거. 오늘 후원 받을 때까지 꼬장 부릴 거예요.
강매이여, 내 길을 보호하소서.
안 되겠다.
강매이여, 내 길을 보호하. 순탄한 상황에 만났더라면 같은 편이길 뻔했지만 아예 싸우지 않은 것이
이럴 줄 알았어 내가. 중앙부시에서 내가 자주 하는 건데 안 당하죠?
태양의 따스함과 자유의 달콤함과 똑똑히 봐라.
근데 나는 루시안 너 인정한다. 끝까지 딜교환하는 거.
카르마, 과거에 넌 나와 아는 사이였어.
그 원딜의 자존심이거든.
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고요가 무너지는 법이야.
흔들리지 마라. 가엘라 키리비.
뭐해? 아, 나 파밍 못하게 생겼네 이거. 왜 이상한 짓을 하시지?
눈이 멀고 심장이 약해서 그녀는 더 강하게 물리쳐야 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다행이다. 아, 라인 개망했네. 루시안 피 왜 저래? 몸으로 막았니 라인을? 몸으로 라인 막기 뭔데? 뒤지고 싶은 거니?
모두 동일한 가치를 인정받아야만 함께 가치 있는 일을 해낼 수 있어.
아니, 죽고 싶은 거니 루시아나? 몸리징은 아니지. 아, 룰라한테 쳐맞은 거. 근데 몸리징도 한 거 같은데? 피가? 잠깐 로밍 다녀온 사이에?
내가 뭐 꾸짖을 자격이 있나? 최고의 보상이야. 그림자란 모습을 사라져버린 것을 드러내는 존재야.
평화가 함께하시.
바이 오는데? 바이 6이잖아 이거.
사라놈 집중하세요.
모든 게 약속이지.
야, 탈론 아까 먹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아, 이거.
불화를 정화하리라.
그냥 못 가지. 나도 그냥 못 보내주지. 지랄하고 갔는데. 집을 너무 많이 가가지고 레벨이 낮다.
집중하세요.
지금쯤에 6 돼야 되는데 이제.
시간, 고요하고도 피할 수 없는 파멸의 존재. 제 아무리 강력한 전사라도 무로 돌아가지.
사 엘라 사 티리비.
백조는 가장 정확한 시기지.
이게 크랙이거든요. 상대방은 3대3인 줄 알았겠지만 사실 아니라는 거. 나 이석현 유충을 하러 올라왔다.
흔들리지 말아요. 라스리안 온디. 평화가 함께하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라스리안 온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거 REW가 왜 이렇게 안 나가지? 아까부터 이렇게 버그 있나? 왜 이렇게 잘리지? REW?
태양이 기다리고
어머, 똥살 같은데?
사 엘라 사 티리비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빼야겠다 이거.
적 더블 킬.
이거 REW가 왜 안 되지 자꾸 아까부터? 연습 모드 들어가서 한번 해봐야겠다. 버그인가? 나 지금 3번 실패했거든 오늘?
참을성, 운명,
평화가 함께하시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전설은 무너지고 갈등은 태양을 비추지.
가엔나 키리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흔들리지.
이거 봐, 이거 봐. 방금도 안 됐거든요 REW. 이거 내가 문제인가?
가엔나 키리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샤라놈 평화가 함께하시.
스스로 쟁취한 운명이 아니야. 받아들일 수 없어.
흔들리지 말아요.
이거 따야지. 다 빨았는데.
집중하세요.
예쁘게를 바이한테 썼다면?
엘라사 키리비.
까비. 아, 근데 좋았어. 전령도 박았고 잘 빨았어.
균형은 고요한 분노와 같지.
학살 중입니다.
폭풍 정화에 요동치는 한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흔들리지 말아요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평화가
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체 죽여야만 정확한
혼자 잡을 수 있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스리안 온디.
네가 끼어들면 신경
집중하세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이씨, 다 잡았다 이거.
가엔나 키리비.
Wow wow wow.
적 더블 킬.
슬픔, 증오, 갈망.
흔들리지 말아요.
어떤 답도 내 궁금증을 풀어주지 못해. 그때 그랬다면 어땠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전사 중.
빠르게 간다.
아쉽네. 풀 좀 아깝네.
대체 왜 이렇게 마음이 바뀐 거야? 도무지 이해가 안 돼.
가엔나 키리비.
여기 오는 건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곳에 더 가치 있는 것이 자라나기를.
민첩하게 에이 무사이 자이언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노플.
강매이여, 내 길을 보호하소서. 뛰어봐야 내 손바닥 아래
커져라 개천하 있었는데 이거? 와, 커져라 아니었으면 죽었겠다 이거.
차원을 떠난 이후로 마치
이런 역성중입니다.
집중하세요.
운명을 받아들여라.
평화.
당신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내 이상은 몹시 하는군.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고요가 멀어지는 기분이야.
흔들리지.
제압되었습니다.
이 행동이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
오, 풀변이까지. 고수인데?
그건 욕망에 불과해.
아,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가지치기 또 하나 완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라트리안 본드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룰루 캐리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.
룰루 캐리. 룰루 준다 명예. 룰루도 나 줬지? 이거지. 우리 알잖아 서로.